언니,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 어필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. 남자들은 은근히 단순한 게 있어가지고요. 남자들은 이런 여자에 약해요. 잘 웃는 여자. 어? 남자를 꼬실 때 잘 들으세요. 잘 웃는 여자. 그리고 나서 칭찬을 잘해주는 여자. 막, 뭐 있잖아. 막, 어, 어떻게 이런 걸 이렇게 잘해요? 와, 진짜 남자답다. 뭐 이런 얘기를 되게 좋아해. 막, 어, 진짜 남자. 어, 이거 진짜 어떻게 했어요? 와, 진짜 대단하시다. 어떻게 그런 것까지 할 줄 아세요? 이런 칭찬. 그리고요, 뭐 얘기할 때 그냥 싱글싱글싱글 계속 웃어주는 여자 좋아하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는 약간의 그 부탁 같은 걸 잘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, 야, 나는 뭐 신여성이니까 이거 내가 다 들 수 있어. 이것도 나 내가 다 할 수 있어. 뭐 도와줄까? 아니요. 전 이거 제가 다 할 수 있어요. 이런 거보다는 이제 남자한테 가서, 어, 선배님, 이거 저 이거 하는데 진짜 어려운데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? 뭐, 어, 이거 제가 잘 몰라서요. 이거 너무 어려워서요. 이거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이런 식으로 도와달라 그러면 남자분들은 또 이제 도와달란 여자를 잘 거절을 못해요. 그래서 이제 막 도와주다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이 차 가는 거지. 헉, 와, 진짜 대단하다. 와, 진짜 선배 때문에 살았어요. 진짜 선배, 와, 진짜 멋있다. 이러면서 막 칭찬을 해주면 약간 또 으쓱으쓱해져. 그럴 때 이제 뭐 선배가 얘기할 때 계속 싱글싱글 웃어요. 여자는 요 세 가지만 잘해도, 세 가지만 잘해도 남자분들한테 호감형일 수밖에 없어요.